안녕하세요. 지나쌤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셨나요? 아이들과? 아, 저처럼 조금 찌들어 있는 선생님도 계신가요? <laughs> 퇴근하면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그쵸? 자, 오늘 하루 이제 일을 하시고 나서 혹시 어, 학부모님이든 또 원장님, 원감님한테라든 혹시 수고하셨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 수고하셨다는 말 또는 고생했다는 말, 이 말이 참 우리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보육교사가 되게 많이 들을 것 같은데 이 말 듣기가 가끔씩은 되게 어려워요. 그쵸? 음, 우리, 우린 이 말을 듣고 조금 더 열심히 하게 되잖아요. 더 열심히 일을 하게 되고 또 아이들을 더 열심히 볼 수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거를 잘 몰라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지나쌤은 모든 선생님들한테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지나쌤이랑 같이 함께 나누어 볼 이야기는요, 좋은 어린이집 고르는 방법이에요. 자, 우리 선생님들 지금 이제 한 원에서 계속해서 오래 다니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직을 결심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첫 직장을 지금 골라야 되는데 아직까지 많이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좋은 어린이집, 좋은 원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우리는 좋은 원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자, 좋은 원 고르는 방법. 선생님들 혹시 선생님들만의 좋은 원 고르는 방법이 있으신가요? 음, 네, 그렇죠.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어, 오늘은 어, 이게 정답이다 하는 게 아니라 어, 저 지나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어린이집을 잘 골라갈 수 있었는지, 물론 제가 좋은 원만 골라간 건 아니에요. <laughs> 네, 그 제가 고르고 나서도 약간의 후회를 했던 적도 있었고, 그런데 대체적으로 저하고 같이 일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좋은 분들이셔서 저는 그래도 나름 제 십이 년을 돌이켜보면 좋은 원을 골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어린이집 고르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좋은 원 고르는 방법 첫 번째는요, 바로 출퇴근 거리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혹시 지금 다니고 계신 직장하고 집이랑, 어, 좀 가까우신가요? 아, 지나쌤도 이번에 이직을 하게 되었는데요. 집에서 빠른 걸음으로 걸어가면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가 걸려요. 십 분이 좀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매일 커피를 사가서 <laughs> 조금 걸립니다. 돌아서 가는 통에. 커피는 중요하니까요. 아침을 시작하기 위해서. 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출퇴근 거리가 왜 가까워야 되냐면 여기에서 저의 이야기가 좀 나오는데요. 어, 제가 작년은 아니고요. 이 년 전에, 이 년 됐나요? 어, 이 년 전에 어, 집이 강동구였는데 제가 이제 결혼을 하면서 강서구로 이사를 갔었어요. 신혼집을. 남편 직장이 강서구 쪽이어서. 그런데 어, 강서에서 강동까지 출퇴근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당시에 사-, 많은 선생님들이 물어보셨어요. 아, 선생님이 강서에서 강동까지 다닐 정도면 이 직장이 굉장히 선생님한테 좋은 직장인가 봐요 하셨거든요. 맞아요. 굉장히 제가 편안했고 편리했기 때문에 이 직장에서 더 이상 이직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강서에서 강동까지 일 년 동안 출퇴근을 해봤어요.
이제 지하철만으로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요. 어, 다행히 같은 호선이었기 때문에 무리는 없었습니다만, 자, 아무래도 한 시간 십 분 정도 지하철만 탔던 것 같고요. 이제 어린이집까지 걸어가는데 한 십 분 정도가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왕복으로 세 시간이 다 돼가는 시간까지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하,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그리고 결국에는 병이 났습니다.
자, 오랫동안 앉아있다 보니까 무슨 일이 생겼냐면 어, 나중에는 굉장히 다리 저림이 조금 심해지는, 또 허리가 굉장히 안 좋아지는 딱딱한 의자니까 지하철 의자도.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힘들어서 제가 작년에 입원만 두 차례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시술만 두 달에 한 번씩 맞았어요. 어, 두 달에 한 번씩 시술도, 시술 치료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서 진짜 이런 말까지 들었어요. 너 죽는 줄 알았다. <laughs> 네, 가족들도 걱정이 되게 컸고, 그래서 당, 그 후에 이제 아픈 뒤에는 계속 신정에서 강동에서 강동까지 출퇴근을 했고 주말 부부를 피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출퇴근 거리가 되게 중요해요, 선생님들. 출퇴근 거리는 나의 체력과도 굉장히 연관이 지어지는 거라서요. 반드시 출퇴근을 너무 멀리 생각하고 계신다면 출퇴근 거리를 조금 짧게 생각하고 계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은 원 고르는 두 번째 방법이에요. 자, 좋은 어린이집을 고르실 때요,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바로 그 어린이집에, 내가 지원하고 싶은 어린이집에 선생님들이 얼마나 오래 다니고 계셨는지 근속 연수입니다. 근속 연수가 뭘까요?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요. 근속 연수란 만약에 한 어린이집이 있다면 그 어린이집에 다니고 계신 선생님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 선생님들이 얼마나 그 어린이집에 오랫동안 계셨는지, 그게 바로 근속 연수에 해당됩니다. 자, 어린이집에 정말 정말 오래 계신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면 이유가 있어요. 물론 이 생활이 너무너무 초임 때부터 익숙해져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 보통은 굉장히 그곳이 편안하고 그나마 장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래 다니시는 거예요. 저 진아쌤은 뭐 이직만 한 세네 번을 경험을 했지만 그래도 가장 오래 있었던 원이 바로 오 년 동안 있었던 곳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다니는 어린이집이 저 외에는 모든 선생님들이 다 기본적으로 십 년 동안 다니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 달 지났잖아요. 신학기가 시작된 지 딱 한 달 다니고 보니까 왜 선생님들이 이 어린이집을 오랫동안 다니셨는지 알겠더라고요. 원장님이랑 원감님께서 굉장히 편안하게 대해주세요. 그 다음에 뭐 출퇴근 같은 경우도 정말 칼퇴근할 수 있는 그런 원이기도 하고요. 대신에 급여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저는. <laughs> 네, 그래서 모든 것에는 제가 장점과 단점이 있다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음, 그걸 염두에 두시면 되고요. 자, 어린이집 고르실 때 근속 연수를 어떻게 보느냐? 제가 많이 애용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서울시 육아종합지원센터예요. 다시 읽어볼게요. 서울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자, 우리 어린이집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익숙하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어린이집에서 근무해 보신 경험이 없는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어, 저기가 어디지? 뭐 하는 곳이지? 하실 거예요. 아, 구인 광고 외에도, 구인 공고 외에도 어린이집에 관련된 많은 자료들, 또 교육 내용들 이런 것들이 많이 적혀있는 사이트니까요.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네, 구인 공고 칸에 이런 게 나옵니다. 자, 한 어린이집을 이제 지원하려고 누르시면요, 거기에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얼마나 그 원에 오래 다니셨는지, 또 평가제 유무, 그 다음에 평가제를 언제 마쳤는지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럼 그리고 어, 평가제 점수도 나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런 것들을 조금 서울시 융화종합지원센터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미리 이력서나 이런 것들을 그거에 맞춰서 좀 지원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좋은 원을 고르는 방법 세 번째예요. 세 번째는 바로 어린이집의 정원인데요. 정원이 뭐예요? 자, 그 어린이집이 있다면 어린이집에 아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아이들을 몇 명이 다닐 수 있는 원인지, 그쵸? 그게 바로 정원입니다. 그런데 가끔씩 뭐 예를 들면 어린이집의 정원이 백 명인데, 백 인 시설인데 어, 팔십 명이 있는 원도 있고 백 명이 꽉 찬 원도 있어요. 자, 어린이집 정원수가 꽉 차 있다면 그 어린이집이 굉장히 좋다고 평판이 많이 난 곳이겠죠. 당연히 학부모님들의 신뢰도가 높은 곳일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선생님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규모가 크고 정원이 꽉 차 있고 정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규모가 크다는 표현을 쓰죠. 그런 원일수록 이제 학부모님들의 신뢰도가 굉장히 두텁기도 하겠지만 교사들 입장에서는 행사도 많고 그 다음에 서류도 많고 또 지켜야 될 뭐 규칙도 많을 테고 그 다음에 이건 어디나 많을 거지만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무래도 아이들이 많을수록 같이 일하시는 동료 교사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딪히는 것들이 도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조금 더 배우고 싶다, 나는 나중에 목표가 원장님이다, 우리 선생님들이 조금 더 큰 규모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어, 나는 아직 출퇴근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다, 난 아직 뭔가 배우기보다는 그냥 지금 내가 아이들이랑 행복한 게 좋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로 어, 다니면서 좀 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놔주고 싶다 하시면 조금 적은 원, 적은 규모의 원에서 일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적은 규모라고 해서 배울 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절대. 어, 적은 규모에서도요, 선생님들이 배울 것이 충분해요. 단지 내 몸을 편안하게 하느냐, 어, 조금 빡세게 하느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이집 고르실 때에 어, 그 어린이집의 정원수도 아까 전에 말씀드린 서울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 정원수를 좀 참고하셔서 좋은 원을 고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한번 우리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어떠셨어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어, 저의 이야기 속에서 어, 나는 다른 방법을 알고 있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 그런 분들은 아래 댓글로 같이 공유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는 아직까지 몰랐던 방법들을 어, 진아쌤을 통해서 조금 찾으셨다면 어, 정말 제가 뿌듯한 일입니다. <laughs> 네, 다음번에는 더 선생님들한테 유용한 꿀팁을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